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히브리서 11장 6절 7절과 창세기 6장 22절 말씀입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으니
이로 말미암아 세상을 정죄하고 믿음을 따르는 의의 상속자가 되었느니라. 히브리서 11장 6절 7절 말씀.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창세기 6장 22절 말씀.
아멘.
예배의 자리에 오신 모든 분들을 환영합니다. 우리 옆 사람에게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순종의 자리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다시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방주 안에 들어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 말씀은 방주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내가 의로운 자임을 내가 보았다 하시며 노아를 부르셨습니다. 그 자리는 믿음과 순종의 자리이고 또 구원의 자리였습니다. 오늘 이 자리가 우리 가족의 믿음을 되새기며 함께 구원의 기쁨을 나누는 소중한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성경을 통해 주신 노아의 이야기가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더 깊은 의미를 함께 배우고 우리 가정에 주시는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발견하는 자리가 되길 바라며 우리 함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네, 말씀 속으로 쏙 들어가 보아요.
하나님이 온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시고 사람을 만드셨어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참 좋았어요. 하나님께서는 아름답게 만드신 세상을 사람들에게 주시고 잘 다스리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많은 시간이 지나갔어요. 사람들은 점점 하나님을 잊어버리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은 없어. 모두 내 거야.
그리고는 다른 신들을 섬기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세상은 너무나 아름답지 못했어요. 하나님께서는
내가 이 모든 것을 만든 걸 후회하노라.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의 죄악을 심판하겠노라
하셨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 중에 노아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노아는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사람이었어요.
노아야.
네, 하나님, 말씀해 주세요.
사람들이 땅을 폭력으로 가득 채웠다. 그래서 나는 땅의 모든 사람들을 땅과 함께 다 쓸어버릴 것이다. 그러나 너와 너의 가족은 내가 구원해 주리라. 너는 고페르 나무로 3층으로 된 배를 만들어라. 배 안에는 방을 만들고 배 옆에는 문을 만들어라. 배의 길이는 135m, 배의 넓이는 22.5m, 높이는 13.5m로 만들고 맨 위층에는 창문을 사방으로 만들어라.
네, 하나님, 하나님 말씀대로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커다란 배를 만들라고 하셨어요. 그리고는 그 안에 먹을 양식과 동물들도 한 쌍씩 실으라고 하셨어요. 노아는 아들들과 함께 하나님의 명령대로 배를 만들기 시작했어요.
셈, 함, 야벳.
네, 아버지.
하나님께서 커다란 배를 만들라고 하셨단다. 우리 어서 어서 방주를 만들자꾸나. 셈, 너는 함과 함께 나무를 베어오너라. 야벳, 너는 가서 망치를 가지고 오너라.
네, 아버지.
뚝딱뚝딱 뚝딱뚝딱 노아 할아버지 배를 만들죠. 뚝딱뚝딱 뚝딱뚝딱 하나님의 말씀대로 만들죠.
노아가 방주를 산 위에 만들기 시작하자 사람들이 모두 노아의 가족을 비웃기 시작했어요.
<laughs> 여보게, 이 정신 나간 사람들 좀 보게나. 배를 산에다가 만들고 있네.
바닷물이라도 넘쳐 산을 덮는다 이건가? <laughs> 그나저나 노아, 이렇게 커다란 배를 만들어 도대체 뭐 하겠다는 건가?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죄로 인하여 매우 화가 나셨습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하나님께 잘못을 고백하고 용서받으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커다란 홍수로 이 땅을 덮어 모두를 벌주려고 계획하고 계십니다.
이런 이런, 이 불쌍한 사람 좀 보게. 해가 쨍쨍한데 산꼭대기에서 몇 날 며칠을 일하더니 정신이 이상해졌군.
그러게 말이야. 온 가족이 다 같이 이상해지더니 참 안 됐군.
오, 하나님.
노아가 사람들에게 진실을 말했지만 사람들은 믿지 않았어요. 노아가 사람들에게 회개하라고 했지만 사람들은 비웃기만 했어요. 하지만 노아는 아들들과 함께 더 열심히 배를 만들었어요.
우리 얼른 배를 만들자.
네, 아버지.
뚝딱뚝딱 뚝딱뚝딱 노아 할아버지 배를 만들죠. 뚝딱뚝딱 뚝딱뚝딱 하나님의 말씀대로 만들죠. 뚝딱뚝딱 뚝딱뚝딱 노아 할아버지 배를 만들죠. 뚝딱뚝딱 뚝딱뚝딱 노아 할아버지 배를 다 만들었죠.
노아가 배를 만들기 시작한 지 120년이 지났어요. 노아는 이제 600살이 되었어요.
아버지, 드디어 방주가 완성되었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노아야, 너는 땅에 있는 모든 동물들을 암수 한 쌍씩 배에 싣고 너와 네 가족도 방주에 들어가도록 하여라. 이제부터 40일간 큰 비를 내려 죄로 가득한 세상을 심판할 것이다. 그러나 방주 안에 있는 네 가족과 동물들은 안전할 것이다.
네, 하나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자 동물들이 방주가 있는 곳으로 모여들기 시작했어요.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동물들을 방주 안으로 들여보냈어요.
사자야 들어가라. 들어가고 강아지야 들어가라. 들어가고 고양이야 들어가라. 들어가고 암수 한 쌍 방주 안에 들어갔다네. 돼지야 들어가라. 들어가고 양들아 들어가라. 들어가고 소들아 들어가라. 들어가고 암수 한 쌍 방주 안에 들어갔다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노아는 모든 종류의 동물들을 방주에 싣고 마지막으로 가족들과 함께 방주에 들어갔어요. 노아의 가족들까지 모두 방주에 들어가자 하나님은 커다란 손으로 방주의 문을 쾅 닫았어요. 그리고는 큰 깊음의 샘이 터지고 하늘의 창문들이 열려 많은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요.
주룩주룩 주룩주룩 40주야 쉬지 않고 비왔죠. 주룩주룩 주룩주룩 모든 세상 물 속에 잠겨버렸죠. 집들도 잠기고 다 잠기고 논들도 잠기고 다 잠기고 사람들도 잠기고 살려줘요!
노아, 문 좀 열어주게.
노아, 우리가 잘못했네. 하나님, 살려주세요.
사람들이 방주에 들어가려고 했지만 하나님께서 닫은 문은 열리지 않았어요. 하지만 방주 안에 들어간 동물들과 노아 가족은 구원을 받았어요.
집들도 잠기고 다 잠기고 논들도 잠기고 다 잠기고 사람들도 잠기고 살려줘요! 방주 안에 들어가면 구원을 받네.
하루, 이틀, 사흘, 일주일, 보름, 한 달, 그리고 40일이 되자 비가 그쳤어요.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이 다 죽었어요. 그렇지만 하나님의 약속대로 방주 안에 들어간 노아의 가족들은 안전했어요. 방주는 계속 떠다니다가 산 꼭대기에 걸려 멈췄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방주의 문을 열어주셨어요.
노아야, 이제 너는 아내와 아들들과 며느리들을 데리고 배에서 나오거라. 모든 동물들도 다 나와 땅 위에서 번성하게 하라.
노아의 가족들과 모든 동물들이 방주에서 나왔어요.
사자야 나와라.
어흥.
강아지야 나와라.
망망.
고양이야 나와라.
야옹.
돼지야 나와라.
꿀꿀.
양들아 나와라.
매.
소들아 나와라.
무.
노아야 나와라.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모두들 우리 하나님께 감사의 예배를 드리자.
네.
노아는 가족들과 함께 하나님께 감사의 예배를 드렸어요.
노아야, 이제 내가 너희에게 새로운 약속을 하리니 다시는 홍수로 모든 살아있는 것을 멸망하지 않을 것이다. 이것이 나의 약속의 증거니라.
와, 하나님 감사합니다.
성도님 그리고 유치부 친구들 모두 하나님의 말씀 잘 듣고 잘 보았나요? 네. 여러분, 혹시 여러분의 이름을 부르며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목소리를 들어본 적이 있으신가요? 하나님은 노아 할아버지에게 말씀하셨듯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말씀으로 부르시고 계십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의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세상이 죄악으로 가득했던 때에 하나님께서 한 사람을 부르셨습니다. 누구를 부르셨나요? 맞아요. 노아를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구원의 계획을 이루어 가셨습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어쩌면 노아의 때와 너무나 닮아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시대에 여러분들을 하나님께서 부르심을 감사로 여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노아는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노아는 순종의 사람이었습니다. 노아는 무엇에 순종했을까요? 맞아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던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 노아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이며 하나님과 동행한 자로다라고 말씀을 통해 노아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노아의 모습은 예배의 자리에 늘 있었다는 의미입니다. 노아는 삶이 곧 예배였습니다. 늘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살고자 노력했습니다. 이런 노아를 보시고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셨고 이 세상, 죄악으로 가득한 세상 속에서 노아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창세기 6장 22절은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홍수 심판을 예고하며 방주를 만들라고 말씀하셨을 때 노아는 이해가 되지 않아도 자기의 생각과 경험을 모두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만들라는 방법대로 순종하며 산 위에 커다란 방주를 만들었습니다. 노아는 사람들이 비웃으며 비난에도 불구하고 오랜 시간 동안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120년 동안이나 커다란 방주를 만드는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온전한 말씀만 믿고 따라갔던 사람이 노아였습니다. 여러분, 이 노아와 같은 사람이 되시길 바랍니다. 순종의 자리에 있으시길 바랍니다. 또한 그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바를 듣고 따라가는 사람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 험난한 세상 속에서 우리 아이들을 믿음으로 가르치기 위해서는 우리의 순종이 필요합니다. 또한 여러분들의 결단이 필요합니다. 또한 여러분들이 믿음의 자리, 하나님의 말씀이 거하는 자리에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 말씀의 자리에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똑똑히 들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계신 분들이 너무나 소중하고 너무나 감사한 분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오늘 여러분들을 부르시고 이 시대에서 하나님의 뜻을 세우고 우리 아이들을 순종의 사람으로 자라도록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자로 부르셨습니다. 우리 가정이 노아의 방주가 되고 우리 교회가 노아의 방주처럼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소중한 교회가 되길 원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그 자리에 있으면서 늘 순종의 사람 살아가길 원합니다. 노아의 방주가 홍수로부터 구해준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는 죄와 사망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시는 영원한 방주가 되어 주십니다. 예수님을 믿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의 삶을 살아가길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 아이들에게 꼭 가르쳐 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만이 우리를 구원해 주실 유일한 분이심을 꼭 가르쳐 주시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세상의 소리보다 성경을 통해 들려오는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우리의 모든 삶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예배로 드리십시오. 또한 우리의 생각, 경험, 시간, 상황들을 내려놓고 온전히 예배의 자리에 머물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우리 모두가 노아의 가족처럼 함께 말씀을 따르는 예배 공동체가 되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고 함께 말씀을 듣고 함께 찬양하며 늘 순종의 자리에 노아와 같은 이 시대를 구원의 자리로 인도하는 우리 모든 천안중앙교회 성도가 되길 바랍니다. 우리 함께 들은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세상의 유혹과 제약으로부터 구별되게 하소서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순종하며 구원을 이루게 해달라고 합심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께 예배하는 삶을 살게 해달라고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노아의 세상의 제약 속에서 하나님 앞에서 의롭고 흠없는 삶을 살았던 것처럼 저희 모든 세대가 세상의 유혹과 악한 영향에 물들지 않게 지켜주시옵소서. 다음 세대들이 세상의 화려함보다 주님의 진리를 더 사랑하게 하시고 믿음의 선배들이 사랑과 구별된 삶을 본을 보이게 하옵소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담당하며 어둠 속에서 주님의 빛을 비추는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보이지 않는 미래의 심판을 두고 수년간 방주를 만들었던 노아처럼 저희도 주님의 말씀에 대한 온전한 믿음과 순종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소금과 시험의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오직 주님의 말씀만 바라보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기도하오니 우리 기도를 들어주시옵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노아를 부르셨듯 저희를 부르시고 성경을 통해 말씀하심을 감사합니다. 저희가 세상의 소리보다 하나님의 음성에 더 귀 기울이게 하시고 노아처럼 말씀대로 순종하는 믿음의 예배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순종을 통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게 하시고 모든 세대가 함께 주님을 예배하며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복된 공동체가 되게 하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